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원용수 선교사님이 사역 중인 미얀마 네피도를 방문하기 위해 출발하는 날, 우리는 먼저 기도하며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구했습니다. 여섯 시간 동안 비행한 끝에 선교팀은 미얀마 양곤에 도착했습니다. 입국하는 과정은 까다로웠지만 큰 어려움 없이 입국하여 원용수 선교사님을 만날 수 있었습니다. 다음 날 차로 여섯 시간을 이동하여 원용수 선교사님이 사역하시는 네피도로 이동하였습니다. 지진으로 인해 갈라지고 다리가 무너져 곳곳이 공사 중인 고속도로를 달려 네피도에 도착했습니다. 네피도는 반드시 출입 신고를 하고 들어가야 할 만큼 긴장된 곳이지만 미리 잘 준비하여 무사히 통과했습니다.
잠시 현지 사역을 위한 선물을 준비한 후 첫 사역지로 고아원을 방문했습니다. 고아원 건물은 지난 삼월 지진으로 큰 피해를 입었습니다. 여학생 숙소 건물이 완전히 무너지고 남학생 숙소 건물도 기울어져 무너질 위험이 있었습니다. 지금은 사용하지 못하여 아이들은 다른 곳으로 흩어졌고 남아있는 아이들은 임시 거처에서 어려운 시간을 보내고 있습니다.
첫 번째로 네피도 선교센터를 방문했습니다. 선교센터는 이 층짜리 구관보다 삼 층짜리 신축 건물이 피해가 커 보였습니다. 곳곳이 갈라지고 깨진 상태입니다. 감사한 것은 튼튼하게 지어진 건물이라 파손된 부분들만 잘 복구하면 큰 문제가 없을 것이라고 합니다. 두 번째로 돼지 농장을 방문했습니다. 아무것도 없던 땅 일만 이천 평을 직접 일구어 여러 채의 돈사를 짓고 돼지를 키우고 있었습니다. 지진 이전에는 사백 마리를 수용하는 건물이 있었지만 지진으로 피해를 입어 지금은 작은 규모로 운영하고 있었습니다. 우리는 이곳에서 감사의 예배를 드리며 선교사님을 위로하였습니다.
주 손으로 덮으시네.
말로 다 할 수 없는 과정과 은혜를 고백하는 시간이었습니다. 이어서 우물을 파준 마을과 실제로 돼지를 분양받아 키우는 가정을 방문하였고 그곳에서 따뜻한 환영과 감사의 손길도 느꼈습니다.
크고 작은 지진 피해 상황들을 직접 보며 판틴교회로 이동을 하였습니다. 십자가를 걸기 쉽지 않아 큰 가정집처럼 보이는 판틴교회는 감사하게도 지진의 피해를 거의 입지 않았습니다. 속초중앙교회 창립 칠십 주년 기념교회로 지어진 판틴교회에서 우리는 감격스럽고 성령이 충만한 봉헌 예배를 드렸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참으로 감사합니다.
အသက်ရှိသောဘုရားသခင်အထူးကျေးဇူးတင်ပါတယ်။
이 교회를 지켜주신 하나님께 감사 영광 올려드립니다.
ဒီငါလင်းဖြစ်တုံကကောက်ွယ်ဒီပန်းတင်ဖျားချံကိုကောက်ွယ်ပေးတဲ့ဖျားတခင်တဲ့ကျေးဇူးချီးမွမ်းပါရဲ့။
예수 복음을 전함에 귀하게 또한 크게 쓰임받는 빤띵교회 되기를 기도합니다.
예배 후에 선물과 식사를 전달하고 기도 부탁을 하는 성도님들을 위해 뜨겁게 기도하는 시간도 가졌습니다. 함께 악수를 하며 인사를 할 때 이 땅에 성령의 역사가 일어날 것이라는 기대도 생겼습니다.
이어 저녁에는 선교사님과 깊은 대화를 나누고 선교사님의 수고에 모든 교우들의 감사의 마음을 전하며 따뜻한 격려와 위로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모든 사역을 마무리하고 마지막 날 차로 여섯 시간, 비행기 열 시간, 다시 차로 네 시간을 이동하여 드디어 속초에 도착했습니다.
함께 기도로 마무리하는 가운데 하나님께서 우리를 적절한 때에 보내셨음을 다시금 깨달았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오늘도 정확하게 일하고 계십니다. 우리가 순종할 때 우리는 축복의 통로가 될 것입니다.
우리 모두 하나 되어.